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식물과 선인장을 전문으로 하는 경기도 수원에 위치한 금비 선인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아주 멋있고 특별한 아이 보여드릴게요. 보시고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세요. 안전 배송해 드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요, 옹옥의 초대품이에요. 옹옥이 오랜 세월 한 20년 자라다 보니까 자기 몸도 컸지만 자기 몸에서 이렇게 자구들을 엄청 많이 붙였어요. 자, 이런 아이들 대단히 수형도 좋고 독특한 아이들이죠. 자, 이렇게 옹옥이 수명이 길어요. 옹옥은 잘 죽지도 않고 아주 수명이 깁니다. 근데 이렇게 살다 보면 이 아이가 말 그대로 이제 반려식물이 된 거죠. 그런데 이렇게 반려식물이 되려면 이 식물 자체가 실생이어야 돼요. 접목에서 나온 아이라든지 접목에서 띄어서 다시 재뿌리 내린 아이라든지 이러면은 이렇게 반려식물이 될 수가 없어요. 아무래도 그 중간에 무슨 변동이 생기겠죠. 그런데 실생을 따지는 이유가 이래서 실생을 따지는 겁니다. 저희는 실생이란 얘기를 참 많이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해드리고 실생에 대해 그 실생의 가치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선인장은 실생이 제일로 오랫동안 반려가 되는 거죠. 수명이 길다는 얘기죠. 그래서 실생을 따지는 겁니다. 근데 실생이 아닌 아이들은 중간중간에 많은 변수를 보여줘요. 그래서 선인장의 실생의 가치를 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아이 대단히 사이즈 좋아요. 엄청 사이즈 좋고 엄청난 포스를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자기 몸에서 이렇게 자기 몸 자체에서 이렇게 자구를 붙인 거예요. 아주 좋죠? 자, 이런 아이는 특이품입니다. 옹옥 중에서도 대품이 중요한 게 아니고 특이품이죠. 특이품, 이런 옹옥 아이 보여드렸습니다. 꽃도 참 예쁘게 잘 펴주죠. 자, 이 아이는 사이즈도 좋고 특이품이고 아주 모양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옹옥을 첫 번째 케이스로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옹옥에서 이렇게 나이가 많아지기까지 참 이 아이가 오랜 세월을 살았죠. 자, 그러면 옹옥 보여드릴까요? 자, 이 아이는 옹옥인데요. 살짝 금기가 있어요. 근데 옹옥은 사실 똑바로 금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자, 이 아이는 사이즈 좋은데요. 2만원 보내드려요. 사이즈 많이 좋아요. 나이가 많아요. 살짝 계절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아이 2만원 보내드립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요 아이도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한 몸에서 이렇게 두 식구가 살고 있어요. 한 몸입니다. 이 아이도 2만원 보내드려요. 나이 많은 아이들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들은 나이가 많이 먹은 아이들을 두 아이 보여드렸어요. 자, 이 아이들도 옹옥입니다. 10,000원에 보내드려요. 사이즈대로 옹옥 가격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런 아이들은 10,000원에 보내드리는데요. 이 아이들도 다 실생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실생으로 나온 아이들이에요. 옹옥 10,000원 드립니다. 옹옥이 자라면서 자라면서 이렇게 자기 몸에서 스스로 이렇게 몸에서 이렇게 자구를 딱 붙인 거예요. 그래서 아주 특이품으로 멋진 아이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지금 설명드렸던 2만원, 만원짜리 아이도 자라면서 또 이렇게 바뀔 수도 있죠. 자, 옹옥입니다. 님의 향기예요. 님의 향기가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웠습니다. 님의 향기 사이즈 좋은 아이예요. 이 아이는 29,000원 드립니다. 님의 향기 대품 사이즈예요. 화분은 20cm 화분에 들어있는데요. 식물은 약 16cm 정도 됩니다. 자, 이 아이 29,000원 드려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 하나하나 알갱이가 굉장히 커요. 아주 크면서 시원시원하게 생겼습니다. 자, 29,000원 드립니다. 님의 향기, 똑같은 님의 향기예요. 이 아이는 조금 사이즈가 적죠. 자, 10,000원에 보내드리는데요. 이 아이들도 지금 꽃봉오리가 굉장히 많이 달려있고 금방 꽃을 피워줄 거예요. 10,000원에 보내는 님의 향기입니다. 모두 꽃봉오리들이 아주 많이씩 많이씩 달려있어요. 님의 향기 10,000원 보냅니다. 서창옥입니다. 서창옥. 꽃이 이쁘게 펴주려고 이렇게 꽃 준비를 하고 있어요. 서창옥 25,000원 보내드리고요. 자, 이 아이 서창옥입니다. 아주 예뻐요. 25,000원 보냅니다. 그 옆에 아이 조금 더 큰 아이예요. 이 아이는 나이가 훨씬 더 먹었는데요. 이 아이 30,000원 보내드립니다. 서창옥 아주 가시자리도 예쁘고요. 꽃도 예뻐요. 서창옥 이 아이 아주 예쁩니다. 가시자리 좀 보세요.
자, 그래서 서창옥 3만원과 25,000원 두 가지를 보여드렸어요. 자, 3만원과 25,000원. 요 아이 나이 차이가 여기서 나죠. 몸통에서. 자, 몸통에서 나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3만원, 25,000원 두 가지. 딱 이 아이는 단품입니다. 요 두 아이가 다예요. 자, 서창옥입니다. 이 아이가 잘 없어요. 자, 서창옥 아주 예뻐요. 가시자리 좀 보십시오. 자, 서창옥입니다. 능파가 꽃을 피워주었네요. 능파 꽃이 요렇게 좀 특이해요. 능파 꽃이 다른 아이보다 조금 특이한 부분이 있어요. 능파는. 자, 요 아이 꽃 좀 보십시오. 꽃잎은 약간 좁아요. 꽃잎 잎장 자체가 세 엽이죠. 세 엽에 가운데 요렇게 진한 분홍색으로 들어가면서 가장자리로 가면서 하늘하늘 해가지고 약간 분홍색이 더 연해집니다. 능파꽃이 요렇게 생겼어요. 근데 능파는 나이가 많이 먹어야 꽃이 핍니다. 자, 능파 제가 판매 아이 보여드릴게요. 능파입니다. 능파가 아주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 아이들은 새로 나오는 가시가 이렇게 빨갛게 아주 예쁩니다. 자, 이 아이들 나이도 좀 먹었는데요. 다 실생으로 나온 아이들이에요. 이런 아이들은 따로 접목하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그대로 실생으로 나온 아이인데요. 아주 좋습니다. 3만원에 보내드려요. 능파입니다. 아주 예뻐요. 능파 예쁜 아이 보여드렸습니다. 이 아이 데려다 키우세요. 능파입니다. 피아란투스라는 아이죠. 피아란투스. 엄청나게 식구가 많아요. 아주 많아요. 그런데 이 아이 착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8,000원에 보내고 있어요. 자, 피아란투스. 이 아이는 가시가 하나도 없죠. 그리고 작은 노랑 별 같은 모습으로 꽃이 피어주어요. 피아란투스. 자, 이 아이 특이하게 생겼고 귀여운 아이예요. 8,000원에 보냅니다. 피아란투스. 8,000원 가는 피아란투스예요.
난봉옥들이 예쁘게 꽃을 피워주는 저 계절이 왔어요. 그래서 난봉옥이 각자 각자 이렇게 꽃들을 준비하면서 꽃을 보여주느냐고 아주 열일을 하고 있어요. 난봉옥입니다. 자, 요 아이 4만원 보내드립니다. 사이즈 좋아요. 청난봉옥에 이렇게 체크무늬가 아주 있어요. 예쁩니다. 요 체크무늬 보세요. 예뻐요. 그리고 가시자리도 아주 예뻐요. 꽃자리예요. 워낙은 이게 가시자리 아니고 꽃자리. 요 꽃자리를 보면 요 아이 나이가 나와요. 아주 오래된 아이인데요. 참 멋있고 예쁜데 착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4만원 보냅니다. 요 아이도 상당히 예뻐요. 자, 은사에 아주 사이즈 좋습니다. 모두 다 국내 실생입니다. 국내 실생이에요. 다 국내 실생입니다. 자, 요 아이도 은사인데 자주색의 은사예요. 자주색 몸통의 은사. 모두 4만원씩 보내드립니다. 사이즈 아주 좋고 큼직하고 예뻐요. 큼직하고 예쁩니다. 받아보시면 어우 꽤 크네 하실 거예요. 근데 인위적으로 커진 게 아니고 아주 오랜 세월을 먹으면서 커졌어요. 자, 착하게 가는 아이들입니다. 4만원에 보내요. 글라시입니다. 아주 예쁘고 귀엽고 깔끔하면서 다복한 식구를 자랑해죠. 글라시 15,000원에 보냅니다. 15,000원 보내는 글라시 아주 예쁩니다. 꽃 좀 보십시오. 꽃은 계속 계속 피워주죠. 글라시 15,000원 가는 아이 보여드렸어요. 무자 홀스티예요. 아주 똥실하게 예쁘게 몸통도 아주 예쁩니다. 자, 이 아이 아주 귀한 아이죠. 무자 홀스티 55,000원 보내드립니다. 가시가 없어요. 가시가 없이 아주 몸통에 솜자리가 또 예쁘죠. 자, 요런 아이 솜자리 보십시오. 무자 홀스티 55,000원 가요. 아주 예쁩니다. 지금 꽃필 준비들을 이렇게 다 하고 있어요.
무자홀스티였습니다. 잔즈바리카예요. 잔즈바리카. 아프리카 식물에서 아주 저렴하게 예쁜 모습을 보고 싶으시면 요거부터 키워보세요. 처음에 아프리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요런 거 좋아하세요. 부담 안 되고 또 예쁘고 자라는 모습 관찰하기 좋고 그런 아이죠. 2만원에 보내드려요. 잔지바리카 2만원 보냅니다. 요 구근이 동글납작해서 아주 예뻐요. 잔지바리카입니다. 아주 귀여워요. 포에티다입니다. 포에티다. 요 아이 몸통에 도장 자국이 요게 매력이에요. 도장 자국 같이 요런 자국이 생기는 게 잎장이 떨어졌던 자리예요. 그게 무늬가 돼가면서 이렇게 이쁘게 자라주는데요. 아주 예뻐요. 똥실하고 모양 좋습니다. 15,000원씩에 보내드려요. 포에티다. 15,000원씩 가는 아이들이에요. 아주 예뻐요. 모양이 잘 나왔어요. 포에티다입니다. 하나같이 모양이 아주 예뻐요. 자, 이런 아이들도 모양이 아주 좋습니다. 옆에서 이렇게 다시 새 가지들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어요. 아주 예쁩니다. 15,000원 갑니다. 지금 이 아이 오베사입니다. 오베사인데 특이 오베사죠. 특이 오베사를 제가 가끔 하나씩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이 아이 아주 특이한 오베사입니다. 정수리에 이렇게 국화 무늬가 하나 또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한 송이의 국화꽃 같은 그런 모습으로 정수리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 삼각에 금이 있습니다. 삼각무늬 금이 있어요. 굉장히 잘생긴 아이입니다. 특이 오베사를 찾으시는 분은 가끔가다 이런 거 빨리 캡처하셔서 얼른 들어가십시오. 이런 아이는 품성이 아주 귀한 아이고요. 이런 아이는 어쩌다 몇백 개에 하나 나오죠. 아주 좋습니다. 자, 오베사, 특이 오베사. 살짝 금도 있고요. 밑에 삼각무늬 위에 금 좀 보십시오. 살짝 금이 있고 또 정수리에 국화무늬가 이렇게 꽃잎처럼 되어 있습니다. 아주 예쁘게 커질 거예요. 굉장히 품성이 좋은 아이죠. 오베사가 밋밋하고 한 아이들은 값이 일률적으로 똑같아요. 자, 그런데 이런 아이들은 특이품입니다.
8만원 보내드려요. 아주 좋습니다. 아주 특이한 아이예요. 무늬를 보십시오. 국화무늬. 그 아래로 삼각무늬가 있으면서 삼각무늬에 금이 살짝살짝 들어있습니다. 품성으로 따져서 이런 아이 데려가시는 분들은 이런 아이만 수집을 하고 계셔요. 자, 아주 좋은 품성입니다. 특이 오배사 보여드렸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아이가 그대로 자라면, 조금만 더 자라주면 아주 대단한 자기 가치를 더 발현하죠. 자, 특이 오배사입니다. 이 백화브레비 카울이 이렇게 꽃을 준비하고 있어요. 제가 먼저도 말씀드렸듯이 백화라고 해서 아주 흰색이 아니고 살짝 크림색이 섞였다고 말씀드렸죠. 자, 요렇게 살짝 크림색이 노랑색이 섞여가면서 크림색이 있어요. 이게 백화 브레비카울의 색깔이네요. 자, 여러분 백화 브레비카울 꽃피는 아이 좀 보여드렸어요. 아직 꽃이 활짝 얼굴을 열지는 않았는데 요런 모습으로 요런 색상으로 피네요. 자, 백화 브레비카울 요런 아이들 백화 브레비카울입니다. 55,000원 보내드려요. 색상이 아주 고급스러워요. 백화 브레비카울 55,000원 보내드리는 아이들, 이 아이들 다 지금 꽃대에 물었어요. 자, 꽃대에 나오는 백화 브레비카울입니다. 나이 많이 먹었죠? 자, 백화 브레비카울 55,000원에 보냅니다. 꽃 색깔은 요렇게 피워줍니다. 꽃이 활짝 얼굴을 열어주면은 더 예쁠 텐데 지금 시간이 안 맞아서 요래고 있어요. 다음에는 꽃 얼굴을 활짝 열은 모습을 또 보여드릴게요. 백화 브레비카울입니다. 분화룡이 꽃 준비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분화룡, 주홍색으로 꽃이 피어주죠. 분화룡 예쁩니다. 이 아이는 꽃 피면 꽃 오래가요. 분화룡 지금 이런 사이즈는 25,000원 보내드려요. 분화룡입니다.
그 밑에 아이들 15,000원에 보내드리는 분화룡이에요. 15,000원 드리는 분화룡. 자, 요 아이들도 꽃필 아이들은 이미 다 됐어요. 지금 요것도 이렇게 꽃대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분화룡입니다. 15,000원과 25,000원과 두 가지입니다. 25,000원짜리는 사이즈가 훨씬 좋죠. 윈저리입니다. 윈저리는 꽃이 이런 색으로 피어주는 아이예요. 윈저리. 자, 지금 요 윈저리 18만원 보내드립니다. 지금 잎장이 아직 없는데요. 잎장이 나오면서 이제 꽃이 피어줄 나이가 이미 됐어요. 윈저리 18만원 보내드립니다. 뿌리는 아주 좋아요. 지금 요 윈저리 아주 뿌리 좋습니다. 윈저리 가지도 많고요. 밑둥도 넓고 굵어요. 윈저리입니다. 스틸로사라는 아이입니다. 스틸로사. 이 아이는 이파리가 아주 예뻐요. 이파리가 자주색에 붉은 자주색에 갈색에 녹색에 같이 섞여 있는데요. 이파리 색상도 특이하고 잎맥이 아주 예쁘죠. 자, 스틸로사 이 아이 18만원 보내드립니다. 야생에서 그대로 있다가 들어온 아이예요. 그래서 굉장히 야성미가 좋습니다. 자, 이 아이 스틸로사 굉장한 야성미를 가지고 있죠. 울룩불룩 그대로 울룩불룩한 모습을 그대로 지니고 있어요. 자, 야생에 있던 아이가 먼 길을 해서 왔어요. 한국에 왔어요. 자, 스틸로사입니다. 얘가 이 아이 잎맥이 참 예쁜 아이인데요. 제 잎맥이 이렇게 살짝 보이시나요? 자, 잎맥이 아주 예쁩니다. 잎장 색깔도 예쁘고 몸통은 몸통대로 이렇게 야성미가 있어서 좀 좋습니다. 특이한 맛에 좋습니다. 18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요. 밀드브레디예요. 코치냐 밀드브레디. 이 아이 지금 요렇게 잎이 나와서 덩굴로 되고 있는데요. 덩굴을 제가 동그랗게 감아 주었어요. 자, 이 아이들은 이렇게 넝쿨로 해서 올라가면서 자라는데요. 꽃이 또 예쁘게 피어져요. 코치냐 밀드브레디입니다. 자, 이 아이 25만원 보내드리는데요. 아주 몸통도 예쁘게 생겼어요. 코치냐 밀드브레디 색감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뿌리는 당연히 아주 상태 좋아요. 뿌리 아주 길게 내려와 있고 상태 좋습니다. 코치니아 밀드브레디. 자, 이 아이 25만원 보내드려요. 좋습니다. 굉장히 건강해요. 미라블입니다. 검붉은 몸통을 가지고 있고요. 잎은 이렇게 민트 색감의 잎이고요. 꽃이 예쁘게 펴지죠. 향기도 좋죠. 자, 이 아이 미라블 지금 현재 이 아이 9만원 보내드리는데요. 예뻐요. 가지수가 많고 아주 예쁩니다. 가격에 비해서 가지수 많아요. 9만원 보내드립니다. 모양이 좋죠? 수형이 아주 좋습니다. 미라블입니다. 9만원 보내요. 똑같은 미라블 수형이 아주 예쁘고 굉장히 튼실해요. 자, 이 아이는 조금 더 큰 사이즈입니다. 20만원 보내드리는데요. 자, 이 아이 목대가 아주 좋아요. 목대가 굉장히 좋습니다. 가지수도 많고요. 자, 이 아이 20만원 보내는데요. 잘생겼어요. 아주 잘생겼습니다. 위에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잘생겼습니다. 아주 멋진 대품 미라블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이 굉장합니다. 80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참 대단합니다. 사이즈도 큼직해요. 가지수가 엄청나게 많으면서 그 모양이 아주 좋아요. 자, 미라블입니다. 대단히 좋은 사이즈 미라블. 자, 요런 아이 약 30cm 나옵니다.
에콜로니에요. 입장도 아주 귀엽고 예뻐요. 몸통은 더 멋지게 생겼어요. 에콜로니. 자, 요 아이 아주 예쁘죠? 키우시기 굉장히 편해요. 지금은 이제 뿌리가 내렸어요. 먼저는 뿌리가 없는 상태로 뿌리가 막 내리려고 하는 상태로 보내드렸는데요. 지금은 시간이 많이 지나서 뿌리가 다 내렸습니다. 에콜로니 요 아이 18만원 보내드리는데요. 아주 예뻐요. 아주 동그랗고 예뻐요. 동글동글한 항아리에 꽃이 펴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데요. 자, 에콜로니입니다. 아주 모양도 잘생겼고 귀엽고 예쁘고 흔한 아이는 아니죠. 에콜로니 18만원에 보냅니다. 틸레코돈 브르흘지아누스라는 아이예요. 이름이 길어요. 그냥 브르흘지아누스라고 부를게요. 틸레코돈 브르흘지아누스, 브르흘이라고 하세요. 요거 검은 자주색의 꽃이 펴져요. 검은 자주색 짤짤한 꽃이 펴줍니다. 요 아이 10,000원 보냅니다. 브르흘지아누스 10,000원 보내요. 하나 있어요. 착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브르흘지아누스입니다.